이분은 말이죠. 윤석열 때문에 이직을 했습니다. 가수에서 예, 언론인으로.
맞아. 아, 나 뭐 했나 했네.
네.
어.
가수였어.
어.
드라마 OST 부르고 가수였어.
맞아. 예, 전업을 했네.
시사평론가 아니에요?
아, <laughs> 가수였습니다. 네, 그러다가 윤석열 때문에 언론인 상까지
50곡, 50곡.
어, 맞아.
받았습니다. 여기서 언론인 상 받은 사람 있어?
맞아, 없네.
있어? 없잖아.
없어, 없어.
야, 멜로디
아,
그래.
있는 노래를 부르다가 탄핵 탄핵 노래를 부르게 된.
웬일이야.
그렇습니다. 탄핵 노래를 불렀지요. 그래서 탄핵 노래로, 물론 가수로 상 받은 적은 없어요.
아.
탄핵 노래를 불러서 상을 받았습니다.
죽일까? <laughs>
언론인상.
오윤혜 어머니 박수로 맞아.
여러분, 여러분, 저는 원래 오늘 속보 한 줄로 보고 싶었어요. 그 정도로 그 과정이 너무 떨려서 볼 수가 없었는데 이 최욱놈이 굳이 나와가지고 이거를 같이
예.
아.
들어야 된다.
아, 같이 해야지.
정말 여러분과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주문을 외울 거고, 이 윤석열이 탈옥한 이후에 우리 국민들은 창살 없는 감옥에 갇히지 않았겠습니까?
맞습니다.
네, 네.
다시 이놈을 출구 없는 감옥으로 보내는 오늘이 시작이다.
와.
나 보낸다.
아.
네.
역시 수상자는 다르네.
<laughs> 그 감옥엔
아, 수상자는 달라.
참 언론인.
출구가 없는 감옥으로 꼭 보냅시다.
아.
네.